화이팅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마워. 가서 뭐 먹어. 우와. 우와. 우와, 이건 파란색으로 더 멋지다. 우와.
수고하셨습니다.
우와.
축하해. 아이고.
야,
텔레비 나오는 거야?
야. 왕호티비에 나옵니다. 왕호티비 나옵니다.
단상에, 단상에.
자, 저 단상에 올라가야지.
그거, 그거, 그거 사진 찍어야 돼. 어, 그거
이쪽 봐야 돼?
자, 됐습니다.
저쪽으로 가.
잘했어. 그래.
야, 대신에 얼굴 피는 거야.
몇, 몇 동, 이건 무슨 몇 동이야, 이거? 몇 동이야, 이거? 몇 동이야?
그것도 잃어버리지 말고 잘 가져.
화이팅!
자, 십이 세 올라가 같이. 같이 한.
하나, 둘, 셋, 화이팅!
사이사이에 껴라. 야, 앞줄 반무릎. 둘, 셋.
다음에 일 등 하자. 화이팅! 다음에는 일 등 하자.
얘네는 잘 웃네. 다 크게 웃어.
야, 글씨 여기 한국서예 회장님 명필이야. 다음에 삼 등, 이 등, 일 등 올라가면 되잖아, 그지? 한 번 더 화이팅 하자. 화이팅! 대한민국!
축하해요.
아, 왕호 잘 나간다.
축하해요.
전국 나간다.
네.
왕호티비. 도장 깨기 하러 다니는 맞아요.
야, 우리 그리워하는 거야?
야, 한 골 봐줘야지. 참말로 니네들만 넣으면 되냐? 쟤네들도 한 골 넣으라고 봐줘야지. 참말로.
참말로.
잘했어. 다 양보해줘.
아니, 얘 아니면 혜윤이 아니면 가까이 있던 하람이 형. 아, 하람이 형 싸워
정우 선생님.
너무했다. 한 골 봐주지. 다 니네들만 넣니.
다 우리가 우승했네.
누가 누가 제일 많이 넣었어?
수고했어. 고생 많이 했어.
내가 제일 많이 넣은 것 같은데.
인터뷰. 자, 제일, 제일 많이
고생 많이 했어. 주장이 누구야?
저요.
아, 그 승리를 우승을 했는데 간단한 소감 한 말씀 해주시겠어요?
제가 감독할게요. 네?
기분이 어때?
기분이요?
네.
이게
<laughs> 아이, 너무 잘했어.
자신감이 있다.
아이고, 잘했어.
우리는 다 이기자.
어제 저녁에 먹은 삼겹살이 효과를 발휘한 거지?
네.
왕호 왕호 해야지.
왕, 왕, 왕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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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
하나 걸어줘.
아, 이렇게 하자. 아, 아, 뭐해? 사 학년 앞에. 상현 앞에. 오케이. 상현 앞에 물 딱. 나 앞에 할게.
아, 뭐야, 왜 내려?
나, 나 이쪽 갈게. 아, 매달 왜?
회장님.
옆으로 옆으로.
언더시
왼쪽 왼쪽. 삼, 사년 주장.
삼, 사학년 주장 누구시?
영민이. 영민이 주원이.
봐봐, 저기 봐.
뭐야?
일단 찍고.
아, 부지장님 나와.
나와.
은우야, 은우야. 아니 태윤이 형, 태윤이 형.
자, 저쪽 회장님 거기 계셔.
태윤이 형 가, 태윤이 형.
거기 또 나오고. 야, 뒤로 비켜. 뒤로 비켜.
가운데로 가운데로 가운데로
태윤이 형 그거 조심.
가운데로.
야, 이- 야 이거 흔한 흔한 샷이 아니다.
아니, 플라스틱 아니야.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야, 이건 지켜드려야지. 손흥민이 안 봤어. 다시 한 번 더. 하나, 둘, 셋. 화이팅!
지켜들어야지.
머리 위로, 머리 위로.
태윤이 형, 너 화이팅 하지 마.
자, 라스트. 네가 앞으로 좀 나와. 안 보여. 화이팅!
전승 우승이야. 전승 우승이야. 삼십 점. 삼십 점.
자, 여기 보세요.
여봐. 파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니네 안 맞아? 아, 이백삼십 백 원 아니야? 나 이백삼십이야.
그 다음에 건호 있어, 건호.
우와!
건호. 어, 이쪽에서 있어.
저는 골대 맞추기. 에? 건우가 골대 맞추기 상. 아니 그, 그 이거 그거. 어디서 뽑았는 거야?
수고했어.
제가
화이팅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크게 해. 하나, 둘, 셋.
화이팅!
아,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화이팅! 준우승도 우승이야.
아, 우리 이러고 있어. 아, 뒤로. 나, 나, 나. 아, 양생 달려와 그냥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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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뒤에 있어. 영민아, 나 여기 있어.
자, 어, 아니야, 서로 아니, 일단 사진부터 한번 사진부터 한 번 더 한다고.
야, 강호 들어와. 아, 수알나, 수알나, 형 끝으로 해. 아니, 나 끝에 우승하다. 여기에 우승하다. 끝에 끝에 끝에가 들어 다. 끝에가 들라고 끝에가.
또 사진 한번 하나만 더 찍게. 자, 자 앞에 봐.
이 붙어 좀 붙어 가운데 좀 붙어줘.
어.
까치발.
아, 하나, 웃어. 하나, 둘, 셋.
왜 안 웃어? 웃어. 웃어.
하나, 둘.
한, 한 번만 더 찍어주세요.
자, 나도 찍어줘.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야, 같이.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좀 붙으면 안 돼?
아니, 화이팅을 같이 찍어야 될 것 같은데.
붙여. 그래, 옆으로 붙여.
오케이.
여기 왜 카메라가 애들 얼굴을 가려가지고.
얼굴을 쳐다봐야지. 얼굴 쳐다보고 앞에 쳐다봐야지. 앞에.
아, 화이팅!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화이팅! 감독도 들어가야지. 감독도. 감독님 안 찍어요?
아, 괜찮습니다.
네.
Celebration 여기 빨간색 위에 올려야 돼.
됐다. 네, 동국거사 동국 선생님은 한국서예 일 등 회장님이셔. 알았지? 박수!
야, 이거, 이거 쓰신 선생님이 아빠한테 이거 명함 갖다 줘라.
우와! 가만있어. 이거 이 위에다가. 어. 대표 선수 나가면 연락해라. 우리 응원하러 갈게. 알았지? 건우야. 너 이제 대표 선수 될 거야. 안 놀고 하면.
국가대표.
나는 얘들하고 이 사진 찍어놓은 게 있어.
어, 찍었어. <laughs> 잘 찍어놔요.
됐어. 좋았어.
야, 이제. 그럼 좋은 일 많이 해야지. 손흥민이 얼마나 좋은 일 많이 하는데.
여봐.
우와, 좋다. 아니, 저, 이리 가자.
어, 어디 차 저쪽인가? 오늘 또 우리 한마유 선생이 잘 또 분위기를 잡아주고 예?
<laughs>
좋은 말씀 해줘가지고 즐겁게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이틀 동안, 이틀 동안, 이틀 동안 수백 점의 작품을 어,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축구 선수들이 뭐 저 정읍에서도 오고 뭐 강원도 동해에서도 오고 안성에도 오고, 어쨌든 선생님 이번에 그 아라한 축구대회에 막대한 공로가 대단하신, 몇, 몇 점이나 뭐 세보지도 않았죠.
예. 우리 예. 예. 걔네들이, 걔네들이, 그래서 안 세번 걔네들이 커서 큰 대스타가 국가적으로 되면은 걔네들도 큰 도움, 추억이 많이 될 거예요, 이게.
장수는 있을 텐데. 예.
예?
<laughs>
예, 그러라고 뭐, 아마 희망을 걸어야지, 후손들한테.
아이고, 그 체력적으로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하여튼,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선생님.
예. 예.
고맙습니다.
가서 좀 푹 쉬세요.
아이고, 좀 한 두 시간 이상 가셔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갈게요. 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